인사. 옳지, 옳지. 사랑해. 손. 덕구, 뿌이. 덕구, 코. 옳지. 덕구, 돌아. 옳지. 엎드려. 덕구, 빵. 덕구, 뒤로. 덕구, 뒤로. 뒤로. 덕구, 발 닦아. 덕구, 발 닦아. 덕구, 깨끗이 닦아야지. 발 닦아. 더 깨끗이. 덕구, 밥그릇. 옳지. 덕구, 간식 가지고 와. 옳지. 덕구, 문 닫아. 꽉 닫아. 옳지, 일로 와. 됐어. 일로 와. 덕구, 하우스. 덕구, 문 닫아. 꽉 닫아. 옳지. 양말 벗겨줘. 양말 벗겨줘. 자, 양말 벗겨줘. 양말 벗겨줘. 양말 벗겨줘. 옳지, 옳지. 아이고, 잘했어. 그 이쪽도. 저 양말 벗겨줘. 자, 오차. 옳지. 아이고, 잘했어. 덕구 슛! 슛! 옳지. 자, 덕구 간다. 덕구 슛! 슛! 옳지. 덕구 목줄 가지고 와. 옳지. 하이파이브. 옳지. 덕구, 덕구 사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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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땅, 띵. 옳지. 아이고, 잘했어.
할 거야? 열심히 해야 돼. 하자. 자. 자. 올라가. 옳지. 양말 갖다 줘. 그 양말 갖다 줘. 옳지. 아이고, 이뻐라.
뽀, 일로 와, 뽀뽀해줘.
어.
뽀뽀.
어. 이거 버려줄 거야? 더 이거 버려줘. 옳지. 덕구 이것도 버려줄 거야? 버려줘. 옳지. 덕구, 아빠 추워. 아빠 추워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고마워. 덕구, 리모컨 갖다 줘. 옳지. 고마워. 덕구 손. 옳지. 덕구 손. 아이고, 준 거야? 고마워. 덕구, 덕구, 수건 갖다 줘. 옳지. 아빠 씻고 올게.